2차 세계대전 당시 헬무트 틸리케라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독일 나치에 저항한 인물이었는데요. 그는 포탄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언제 폭격에 맞아 건물이 붕괴되어 목숨을 잃게 될지 모르는 위태한 상황 속에서 성도들을 위로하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온 세상은 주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세상을 하나님께 들어올리면 세상은 우리 손안에도 들어옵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는 것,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죽음의 공포 앞에서 무서워 떨고 있었지만 틸리케 목사님과 그의 성도들은 기도로 세상을 바라보고자 했습니다. 기도는 현실을 회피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만이 현실을 더욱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바라보는 세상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바라보는 세상은 같을 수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유순해 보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골방에서 이루어지는 힘찬 투쟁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저 눈앞의 현상과 씨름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야곱처럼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이며 이로써 절망 속에 이미 움트고 있는 고귀한 희망을 찾아 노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틸리케 목사님이 이와 같이 골방에 엎드려 기도했던 것처럼 요한은 그 빈들에 엎드렸던 것입니다. 세상은 주눅들다 못해 잠들어 고요했으나 세례자 요한, 그는 그 빈들에 깨어서 오시는 주님의 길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은 이러한 세례자 요한의 사역이 그 옛날 이사야서 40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을 이룬 것이라 선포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마지막 절에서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세례자 요한은 이사야 40장이 예언한 것을 고스란히 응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사야서 40장인 것에 주목하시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1장에서 39장까지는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40장에 이르면 이사야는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소망을 전합니다. 그래서 40장 1절은 저 유명한 말로 시작합니다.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을 좀 더 쉽게 풀면 개 아무도 없느냐? 내 백성을 위로할 자 누구 없느냐? 이런 뜻이 됩니다. 심판을 거두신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자를 보내려 하는데 굽은 길을 곧게 펴고 평탄케 할 사람 어디 없느냐 찾으시며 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은 빈들에 서서 그 물음에 응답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자신의 소명으로 삼고 저 빈들에 나아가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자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주님은 우리에게도 묻고 계십니다. 개 아무도 없느냐? 고 말입니다. 여러분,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포탄이 틸리케 목사님의 기도를 멈추지 못했던 것처럼 티베리우스 황제의 폭압스런 통치조차 빈들에 엎드려 기도했던 세례자 요한을 막지 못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안하고 절망스런 상황은 오히려 기도의 동기가 되었고 기도의 불을 활활 타오르게 하는 조건이 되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시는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직 그렇지 못하다면 무엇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까? 무슨 사연이 있어서, 어떤 이유가 있어서 아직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요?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들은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일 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더욱 타오르게 할 조건이 될 뿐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영성가는 말하기를 기도란 무기력한 인간에게 주어진 특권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오로지 무기력한 사람만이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다 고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림의 때에 우리의 무기력함과 불안한 상황들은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기도자로 거듭나라 촉구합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는 주님을 기도 중에 새로이 만나라 합니다. 그리하여 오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으라고 합니다. 이러한 강림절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